일 분 뿌리정보 원주원씨 시조와 성씨 조형물 편입니다. 원주원씨 시조는 원경입니다. 고구려 때 좌명공신에 책본되었고 서기 육백사십오 년 신라로 옮겨 선덕여왕으로부터 국빈 예우를 받았다고 합니다. 원주원씨는 원경을 시조로 하는 운곡계, 원극유를 시조로 하는 원성백계, 원익겸을 시조로 하는 시중공계 등 삼 계파로 계대하고 있습니다. 원주원씨 조형물의 작품 이름은 대지입니다. 이 작품은 유기적인 형태가 시각적으로 가지고 있는 물리적인 특성과 정반대의 물성을 가진 돌이라는 표현 매체에 접합시킨 형상입니다. 이는 추운 겨울이 지나 만물이 소생하고 기운 행동하는 형태를 조형적으로 형상화한 작품이죠. 정치적 격변기에 격화되어 온 원시종친의 새로운 도약과 새 역사를 만들어내는 초석으로 그 상징성을 현대적인 기법으로 조형화했습니다. 조각가 계나경의 작품으로 조형물 번호는 칠십팔 번입니다. 뿌리공원 C구역과 이 번 구역이 교차하는 지점에서 원주원씨 문중의 조형물을 만날 수 있습니다. 문중의 유래와 조형물 해설은 한국인의 성씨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